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아멘. 나는 이제 다니던 직장을 잘 마무리했고, 진짜 주님의 은혜였다. 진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처음에 그 일을 시작할 때 진짜 고민 많이 했잖아. 아침에 일찍 가는 거. 뭐 일이 힘들고 뭐 이걸 다 떠나서 이제 그거를 내가 할 수 있을까? 우리 동네도 아니고 이제 안양까지 다니는 건데. 근데 이제 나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. 진짜 이 믿음 가지고 시작했는데 하나님이 진짜 하루하루 진짜 승리하게 하시고 인도하셔서 진짜 뭐 중간에 뭐 다쳤었던 적도 있지만 그것도 주님의 은혜였고 진짜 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이 시간 고백 다시 하면서 진짜 열심히 내가 붙잡았던 말씀 있잖아요. 이사야 40장 30절에서 31절 말씀. 이 말씀을 이제 내가 그 일을 시작하고 나서 며칠 안 지나서 이제 설교 말씀 가운데 이제 말씀을 듣고 진짜 완전히 나한테 하시는 말씀. 그냥 매일 매일이 뭐야? 진짜 힘들 때마다 피곤할 때마다 이 말씀 붙잡으면서 진짜 머리 완전 박혔었어. 진짜 이 말씀으로 살아냈고 또 짧다면 짧은 기간인데 뭐 길다면 긴 시간인데 영적으로나 나 인간적으로나 이렇게 하나님이 또 잘 성장시키시는 기간이 되지 않았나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때 그랬었잖아요. 하나님이 왜 이렇게 힘들게 막 이런 이제 시간들을 보내게 하실까 했을 때 아빠 만드시려고 하시나 보다. 그게 진짜 와닿았는데 당장 다음 달이면 또 이제 엄마 아빠고 아무튼 우리 뭐 가야 될 길이 있잖아요. 뭐 직장도 그렇고 우리 집 문제 그리고 송아 있는데 그저 우리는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면서 그렇게 하면 우리 하나님 뭐 우리 입을 거 마실 거 뭐 다 아시니까 그저 그렇게 우리 부부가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잘 보게 될 줄 믿습니다. 지금까지 지내 온 것 주의 큰 크신 은혜라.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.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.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세임 받아 살았네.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. 아멘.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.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.